이게 뭐야?
아, 뭐야 이게?
오늘의 할 일이구나.
아, 뭐야 이게?
이 집에는 강아지 테리가 매일 할머니를 만나러 와요.
산책길 정리. 테리가
테리가 다닐 수 있는 풀길을 매일 다듬어 주세요. 닭장 정비에 닭목. <laughs> 어? 청란!
청란을 닮아 청란.
어! 일단 조를 나눠서 풀길을 다듬는 사람, 그리고 닭장에서 겨 깔아주고.
요거는 좀 물어봐야 되겠는데, 테리 산책길이 어딘가? 형님 얼추 된 것 같은데요?
그래?
제가 테리라고 생각하고 한번 가볼게요. 할머니!
이야.
할머니!
일로 와.
테리! 테리! 테리 왔어요!
어!
테리 왔어요!
자, 와.
할머니!
자, 엎드려. 아, 엎드려.
어? 기다려요.
기다려.
<laughs> 결을 이게 어떻게 제가 잘 모르는데.
나도 모르지. 그냥 하는 거지 뭐. 보고 이미 깔려 있을까? 그거 보고 보충만 해주면 될 거야 아마. 와! 한두 마리가 아니야. 아, 청계가 이쁘다. 이쁘다. 와.
삽으로 퍼서 가져가라는 것 같은데요?
살펴서. 볼까?
잠깐만, 그러면 한 번, 잠깐만요. 예, 예, 가벼워, 가벼워.
예.
안녕, 안녕.
얘들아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근데 닭 알이 있냐? 알 가져가도 되는 건가?
가져왔습니다.
오! 가져가도 되는데?
바가지로.
다 갖고 와도 되나?
또 낫겠죠, 뭐. 가십시다.
둘, 넷, 아홉 개, 아홉 개. 잘 먹을게.